하안검 수술은 이전 같은 경우는 눈썹 아래쪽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지방을 단순히 제거만 하고 늘어진 피부만 제거해서 봉합하는 그러한 수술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 눈 밑 지방을 처리하는 방법 중에는 결막으로 하는 흔히 부르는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방법이 있고, 눈썹 아래쪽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절개하는 이제 하안검 이런 수술이 있는데, 환자분들이 이렇게 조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혼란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막 안쪽으로 하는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젊은 분들 중에서도 피부 연조직이 처짐이 없이 지방만 처리했을 때 결과가 좋은 경우는 결막으로 하는 눈밑 지방 재배치로 이제 진행을 한다 보시고, 조금 나이가 이제 들었을 경우 지방도 처리해야 되지만 지방을 싸고 있는 연부 조직, 피부라든지 아니면 결막, 근육 등이 동반되어 처져 있는 경우 이 모든 것을 다 동반해서 처리했을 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눈썹 아래쪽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절개하는 하안검 수술 쪽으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안검 수술은 이전 같은 경우는 눈썹 아래쪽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지방을 단순히 제거만 하고 이후 특별한 조작 없이 늘어진 피부만 제거해서 봉합하는 그러한 수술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최근에는 피부 절개 후에 이 지방도 제거하는 것보다는 밑으로 펴주는 재배치란 방법을 이용하게 되고, 지방이 나오는 이유 자체가 결막이 약해져서 생기기 때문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 결막 강화를 한다든지, 눈을 싸고 있는 안륜 자체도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 근육을 당겨줘서 눈 바깥쪽에 고정시켜주는 안륜근 현수라는 이제 방법을 시행하게 되는데, 눈 아래쪽 하안검에 주는 이 힘을 상쇄시켜 주기 때문에 외반이라는 그 부작용을 덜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타이트하던 애교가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늘어나서 애교가 흐려져 있는데, 이 안륜근 혈수를 통해서 이렇게 당겨줌으로써 늘어져 있던 애교가 다시 탄력을 찾아보면서 애교도 좀 복원이 되고, 또한 전체적인 리프팅을 통해서 중안면부 자체 또는 팔자주름까지 조금의 리프팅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안륜근 현수라는 시술도 저희들이 같이 시행하게 되고, 노화가 진행되는 경우 이 눈부터 뺨까지 이 거리가 안와가 길어지고 이 중안면부 자체의 볼륨이 빠지게 되면 이거 자체만으로도 나이가 들어보기 때문에 중안면부 거상을 통해서 이 중안면부의 볼륨을 채워줌으로써 좀 더 어려 보이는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안검이라는 거는 이전처럼 눈썹 아래쪽 절개를 하고 제거하고 피부만 봉합했던 수술이 아니라 재발 방지를 위해서 격막 강화를 하고, 좀 더 눈밑을 편평을 하기 위해서 재배치를 하고, 안륜근 현수라든지 또는 중안면부 리프팅을 통해서 전체적인 얼굴을 볼륨을 채워주면서 좀 더 어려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수술로 변형된 게 지금의 하안검 수술이고 저희 병원에서 하는 하안검 수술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안검 수술 자체를 하고 났을 때 밖에서 봤을 때는 단순히 눈썹 아래쪽에 보이는 이 절개선 밖에는 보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안에서 단순히 지방만 제거했느냐, 아니면 재배치를 하고 경막 강화를 하고 안륜근 현수라든지 또는 중안면부 거상까지 했는지는 밖으로 보이는 흉터만으로는 도저히 환자분들이 분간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런 복합적인 시술을 했을 경우는 분명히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는 수술의 결과가 환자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더 어려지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은 가능하면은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으시고 다른 환자분들보다 좀 더 결과가 좋은 병원이 있다고 그러면 그 병원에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눈을 중점적으로 진료하는 케이엔젤 성형외과를 내원하신다 그러면 평소에 고민하셨던 눈밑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